네, 태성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희빈입니다. 태성을 현재 우리가 태성 차트로 조금 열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다시 삼만 원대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쵸? 자, 어제 아래 꼬리 길게 날고 지켜주면서 마감이 들어갔는데, 자, 오늘 또다시 한 번 더 장중에 네, 오 퍼센트 어, 이상 하락하는 모습을 보면서 많이들 걱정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태성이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지금 이 구간에서 다시 이때까지 이만 원 밑으로 밀리는 거 아닌가 라는 공포심이 유도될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잘 한번 보세요. 태성은요, 기술주 중에서도 삼성전자와 좀 연계가 굉장히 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스피, 물론 태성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백오십인데 백오십인데, 자, 왜 코스피에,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긴 했지만 코스피에 영향을 많이 받느냐라고 하면 삼성과 연관이 깊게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유리기판, 에이치비엠. 네, 맞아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단순하게 그냥 지수가 떨어졌기 때문에 태성도 같이 따라서 떨어졌다. 아, 태성이 보시면은 그동안에 이 지수 차트랑 같이 놓고 보게 되면, 자, 유월달, 그쵸? 자, 이때부터 어떻습니까? 어, 떨어지면 따라서 떨어지, 더 많이 떨어지고, 그쵸? 여기 따라서 더 많이 떨어지고, 올라가면은 따라서 올라갔다가 더 많이 올라갔다가 올라갔다, 그쵸? 딱 보이죠? 떨어지면 따라서 또 더 떨어지고, 회복하면은 따라서 회복하고. 아, 이 지수 차트를 따라가는 그 기업들이 있어요. 지수 차트를 따라갈 때는 거기에 맞춰서 내가 좀 발바꿈을 하면 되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라고 보면 지금 투심 자체가, 투자 심리 자체가 현재 사자에서 팔자로 바뀐 그런 구간인 거고, 이 반대 매매를 완벽하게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한 줄기의 빛이 보여집니다. 네, 개인들만 사고 있지 않다. 기관, 금투, 뭐 기타 법인까지 여기 캐, 별표 칠게요. 자, 왜 그러냐라고 하면 가능성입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요, 에이아이 적용을 시켜야 되는 이 에이치비엠을 사용할 수 있는 기판을 만들어야 돼요. 그거 기판을 만드는 회사가 어딥니까? 네, 맞아요. 태성입니다. 예, 장비 쪽으로 여러분들 되어 있는 거 잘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태성에 조금, 어, 집중을 해봐야 되는 그런 구간들이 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정말 큰 돈 벌 수 있게끔 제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차근차근 짚어드릴 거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이번에 이 태성뿐만 아니라 어, 이 차 전지 쪽에도 조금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네, 이거는 제가 이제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 방에서 한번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이 이 차 전지에 대해서 물론 태성으로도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들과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네, 태성이라고 검색한 거예요. 자, 이 돋보기 누르시고, 자, 검색해서 들어와서 제가 과거에 무슨 얘기했는지 클릭하면 다 보이잖아. 그쵸? 자, 이 내가 왜 이 태성에 대해서만 이렇게 꾸준하게 브리핑 해드리냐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냐면은 가능성입니다. 주가가 나락으로 떨어지거나 횡보가 이루어지는, 자, 여러분 보세요. 지난달까지만 하더라도 칠월달, 네, 맞아요. 칠월달까지만 하더라도 횡보, 하락 이후에 반등, 그쵸? 중요하죠? 반등인데 횡보, 박스권 횡보가 이어지고 있는데 자세히 보세요. 우상향하고 있었습니다. 네, 우상향하고 있었다. 근데 지금 상승 추세에서 하방으로 가는 추세인 것처럼 보여지나 지금 횡보 구간이다. 아, 정확하게 이 삼만 원대 지지 구간에 이탈돼서 공포 심리로 인해서 지금 다시 한 번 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에 갇혀있는 한 주를 보고 있는 거야. 더군다나 이 횡보 기간에 꼬리가 달리고 안 달리고 차이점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야. 자, 그렇다면 꼬리가 달렸다라는 거는 엄청난 매도세와 다시 들어오는 매수세, 그쵸? 그리고 위아래 꼬리가 같이 달리는 현재 상황에서 지금 팔자 팔자에서 사자 사자라 맞물려가지고 지금 지키고 있는 자리가 바로 이만 구천육백오십 원입니다. 자, 삼만 원 구간이 이탈해서 떨어졌기 때문에 공포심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체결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으니까 거래량이 말도 못하게 빠졌죠. 오늘 하루 종일 거래량이 고작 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일 대비했을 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태성 갈까요? 안 갈까요? 자, 얼마 전에도 제가 태성 뉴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바로 글라스 기판 티지브이 에칭 장비 공급이 개시가 됐다. 누가? 바로 태성이. 네, 맞습니다. 이 태성이 그랬다, 그랬다더라 라는 거죠. 그렇지만 이거는 개시예요, 여러분. 개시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동안 자금 쪽이라든지 계약 쪽이라든지 아, 여러 가지 막힌 것들이 많았는데 그게 뻥뻥 뚫리겠죠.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번으로 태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깔끔하게 정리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면 링크 세 개 있어요. 네, 일단 먼저 고민부터 먼저 해결 한번 해보자고요. 태성에 그렇게 많이 물려 계신 분이 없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태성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물려서 온방지게 진짜 오도 가도 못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남겨주세요. 포트 구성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바로 회신을 해드릴 거면서, 자, 궁금하시죠? 바로 여기 시초가방 그리고 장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전환방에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는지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누르시고 제목 아래 조그만 글씨를 더보기가 있어요. 거기 첫 번째 링크, 바로 이게 고민 정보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저와 연결되는 링크입니다. 설문조사 딱 한번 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어차피 공짜, 돈은 안 받습니다. 돈은 안 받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요거, 요것만 해주시고 댓글로 힘내자는 의미야 우리가 태성이 다시 한 번 더 발돋움해서 주가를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날까지, 예, 맞아요. 그날까지 한번 같은 관념으로 한번 밀어보자고요. 이게 내가 생각하는 게 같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많이 모일수록 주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펌핑돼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십이 올라갔던 게 백, 십까지밖에 못 올라갈 수 있던 게 백까지도 충분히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예시를 들은 수치예요, 여러분. 꼭 그런 거 유념해 주시고요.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번으로 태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는데, 아, 근데 내가 태성을 봤을 때 이렇게 맛있게 냠냠 잘 먹을 수 있는 이런 차트인데, 여러분들 여기 안에서 헤드앤숄더가 이루어지면서 정확하게 보이시죠? 맞아요. 여기가 뭐? 머리, 양쪽 어깨, 아예 어깨가 한쪽으로 기울어졌어요. 헤드앤숄더. 어, 역 헤드앤숄더가 나오면은 뭐 어떤다고요? 상승. 헤드앤숄더가 나오면 뭐 어떻게? 어, 하락. 그쵸? 여기에서 역, 예, 횡보 구간 안에 역 헤드앤숄더가 그려지면서 상승. 그쵸? 그 상승 안에서도 엄청나게 큰 폭으로 조정이 되면서 움직이면서 상승을 했다라는 거. 자, 이때도 제가 좀 많이 이야기를 해드렸던 게, 올해 넘어와서 자, 전형적으로 계속 계속 이런 흔들리면서 N자형 파도의 형식으로 좀 완만하게 올라가고 있었다. 그런데 태성이 어, 그렇다 할 계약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지 않자, 그렇지 않자 어떻게 주가는 주구장창 빠져가지고 말도 못하게 만 육천 원대까지 떨어졌었죠. 어, 그 다음에 또 우상향 이후에 상승. 자, 우상향 이후에 상승이라는 건 뭐냐라고 하면 우상향 횡보입니다. 네, 박스권 안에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가 있는 거죠. 똑같죠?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상승. 상승이 길면 길수록 이 지지받을 수 있는 지지선이 예, 단단해진다. 아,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상승이 너무 낮았다. 근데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하방으로 가는 추세로 변경된 것 같지만 큰 그림을 봤을 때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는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뭐요? 삼각수렴 형태가 나타나고 있는 그런 모여지는 구간이 현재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태성 같은 경우에는 뭐요? 바로 삼만 원 지지가 아주 중요하고 이 안에서는요. 누가 유리하다 그랬습니까? 제가 이십일 평, 이평선, 이십, 이십일 이평선이랑 육십일 이평선은 세력들의 감옥이라고 했습니다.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가장 많이 공포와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그런 구간, 어제 특히나 이 윗꼬리 아랫꼬리 전부 다 뭐죠? 이십일선 육십일선을 터치 터치하는 저항과 지지를 완벽하게 보여, 보여주는 그런 어제의 날짜였다. 근데 오늘은 이 정도면은 자, 짧게 보면 여기 안에서도 박스권을 그리고 있습니다. 큰 그림과 작은 그림을 비교해가면서 주가 방향성과 타점을 맞춰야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자, 이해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태성 갈 수밖에 없으니까 여러분 힘내자는 의미로 힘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본인이 생각하는 태성의 뭐요? 주가. 예, 맞아요. 이 주가, 뭐 목표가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제가 거기 맞다 틀리다 오케이 X 같이 남겨드릴 테니까. 그래서 저랑 한 발짝 한 발짝 같이 움직이고, 추가적으로 여러분 요즘 같은 장에 진짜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시초가방에서 오늘도 딱 보시면 뭐예요? 피에스 일렉트로닉스, 풀무원 이 두 종목 드렸고요. 네, 오, 무조건 추천 당일날 승부를 끝냅니다. 네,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남겨놨죠. 오늘 샀으면 오늘 오전 중에 끝내는 게 시초가 집중 단타! 단타! 네, 짧고 굵게 치고 빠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서는 시드 머니 없어도 여기저기 돈 다 땡겨와요. 땡겨와서 때려박아 넣어. 왜냐? 오늘 사면은 오늘 팔 거니까 손실 그런 리스크, 그리고 기간, 내가 돈을 빌렸다 갚아야 되는 그 기간에 대한 불안한 요소들이 싹 다 빠지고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번으로 시초가 세 글자 한번 남겨주시면은 거기에 맞춰서 한 발짝 한 발짝 같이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태성 어떻게 할 것이냐? 간단해요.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면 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 전체적인 흐름과 그런 하락한 것과 반등하는 모습들 칠월 달부터 반복해서 움직여지는 이 상승과 하락으로 지금 변경되어 있는 구간에서 우리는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어, 특히나 이 태성 블록딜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자, 지금 외군, 외인들한테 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차전지. 이게 작년 오월 달에 나온 뉴스고요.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락업이라, 락업이 뭐냐면 삼 개월에서 몇 개월, 육 개월 뭐 이런 기간을 두고 그동안에 팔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우리가 같이 움직임까지 포착을 해야 되는 구간들이기 때문에 빼놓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일반 개인 주주님들은 그냥 차트 분석만 하고 차트만 보고 따라 쫓아가기 때문에 추가적인 정보력이 부족해서 많이들 많이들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제가 감안을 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거고, 지금 자리는 기회의 자리다. 딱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여러분, 공포에는 뭐라고 했죠? 사고, 탐욕에는 팔아야 됩니다. 감사합니다.